안 맞아, 안 맞아.
오. 오.
오. 뭐야? 오. 뭐야?
처음 맞췄어.
되게 가볍게 치네요.
네.
오. 오.
와.
오, 이 정도.
스윙 돌아가는 게 되게 유연하다.
안 배운 거라고 하셨죠?
아예 안 배웠어요.
배우지 않았는데 이 정도.
네.
<laughs> 미나 칠 때마다.
오.
오, 결국 테니스에서 오.
지금 풀스윙한 것도 아니잖아요.
네.
두 개만 더 쳐요, 그럼 두 개만 더.
어머.
Good shot. Good shot.
미나야, 멋지다.
Good shot.
우와.
135.
135?
와.
그러니까 네.
아, 처음 치는 친구 맞다고요?
오, 지금 베스트다. 오, 지금 베스트.